오늘은 인절미가 새 덩어리죠? 이 친구는 토비라고 합니다. 같은 동네에 사는 골든 리트리버인데 미국 springbreak 기간에 가족들이 여행을 가서 저희 집에 며칠 놀러 왔어요. 토비는 작년부터 저희 집에 여러 번 왔던 친구라 키미랑은 아주 잘 아는 친구인데요. 마리랑은 오늘 처음 만난 거예요. 처음 만나긴 했지만 파워 이인 우리 마리. 토비와 여러 번 만났던 킴보다 마리와 토비가 벌써 더 친해 보이네요. 사실 남자아이인 토비는 다른 남자 강아지들에게 좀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어요. 하지만 여자 강아지들하고는 잘 지내는데 역시나 마리랑도 벌써 잘 놀아요. 토비가 잘 놀아줘서 신나버린 마리. 이렇게 첫째 날 만남이 성공적으로 지나갔어요. 다음날 다같이 사이좋게 간식도 나눠 먹고 소파에서 같이 쉬기도 합니다. 둘째 날까지만 해도 토비를 살짝 무서워하는 느낌이 있었네요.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무서워하는 거 일도 없이 점점 둘이서 노는 방법을 터득해 가는 것 같아요. 그 와중에 둘이 뭐 하냐는 키미의 표정 너무 귀엽네요. 사실 토비가 오기 전에 토비가 마리랑 잘 지낼까? 잘 놀아줄까? 토비가 좀 크니까 마리가 놀자고 조금만 귀찮게 하면 조그마한 우리 마리를 물어버리진 않을까 걱정도 좀 했었는데요. 아주 쓸데없는 걱정이었지 뭐예요? 키미보다 마리랑 더 잘 놀아주는 것 같아요. 토비 엄마 아빠한테 토비가 아기 강아지랑 너무 잘 논다고 사진과 동영상을 보내줬더니 둘이 조합이 너무나도 귀여워서 토비 엄마는 애기 강아지를 너무너무 데려오고 싶다고 했어요. 하지만 토비 집에는 이미 아이들도 있고 고양이도 세 마리나 키워서 현실적으로 어렵대요. 고양이 세 마리와 골든의 조합이라니 생각만 해도 사랑스럽네요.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격해지고 점점 더 귀여워지는 둘의 장난 기대해주세요.